원대형님, 죄송하지만 원대 한 판만 가능할까요? 어, 저 맞아요. 아, 방송한다. 말해야겠다. 방송은 좀... 원래 땅우양이라고말안 하는데, 아, 이렇게 말하면 재미가 없어. 게임은 어디야? 본땅우양이땅우양이 땅우양이 그런 짓을 한다. <laughs> 아니, 이래가지고 말안 한다니까. 진짜. 오늘은 제가 정말 오랜만에 CS 분당 CS 먹는 법 강의 CS만 잘 먹어도 롤은 되게 템이 잘 나오는데 제가 이 지금 메타에 좋은 애쉬를 하고 CS 잘 먹는 법 제가 최대한 키은 많이 안낼 거고요 이 판은 집중적으로 CS를 잘 먹는 법 강의를 알려드릴게요 오랜만에 좀 마스터 구간이 아닌 살짝 이제 여러분들이 살고 있는 구간에서 한 플래티넘, 에메랄드 잡히는 구간에서 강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최근에 뭐좀 높은 티어에서만 강의 올리니까 따라오기 힘들다 하시더라고요 이게 왜 미니언이 중요하냐면요. 근데 여러분들 그건 아셔야 돼요. 왜 분당 CS가 안 찍히고 내가, 왜 맨날 항상 CS가 낮은지 알아야 돼요. 그러니까 그 부분을 좀 알려드릴 거고요. 이게 생각보다 챌린저들도 라인전에서 CS 놓친 게 많은데도 분당 CS가 찍히거든요. 보통 20분? 그러니까 14분부터 가능은 한데, 음, 뭐, 정글의 성장이 딱히 말리지가 않으면 보통 먹어도 되긴 해요, 여러분들. 일단, 막, 미니언을요, 당연히 라인전에서 안 놓치면 좋아요. 안 놓치면 자연스럽게 더 좋은데, 뭐, 어쩔 수 없을 때가 있어요. 뭐, 팀원들이 어쩔 수 없이 죽을 때도 있을 거고, 내가 원하지 않을 때 싸움을 할 때도 있을 거라서. 뭐 미니언을 라인전에서 너무 놓치지 않겠다는 마인드는 버리시고요. 적당히 놓치셔도 돼요. 아마도 라인전 같은 경우는 제가 원대 쪽에서는 유리한데, 서포트 쪽에서는 블리치가 불리할 거라서 좀 천천히 돌려볼게요. 애쉬를 하는 데에서는 이유가 있는데, 애쉬를 왜 하는 걸까라고 생각 해보면요. 즘 좋은 이유가 일단은 라인전 자체가 약하지 않고 템트리 부분에서도 되게 무난하게 좋고, 애쉬의 장점 중에 제일 중요한 게 이제 티어 낮은 분들은 잘 활용을 못하시는 그 다음에 나 내가 활용 자료도, 우리 팀이 활용을 못하는 메날릭입니다 왜냐면 저희 팀이 제가 시야를 밝혀줘도 갱을 당할 때가 있거든요 어 따분히 우리 티어에서는 내가 시야를 밝혀줘도 이 자식들이 갱을 당해요 마치 그런 경우는 있는데 그 부분은 좀 어쩔 수없다 생각을 합니다 차라리 나라도 시야를 봐가지고 상대방 위치를 좀 알려줄 수 있으면 알려주시고 나라도 갱안 당했다는 마인드로 이레이 상대방이 빨리 되면 빼시고 저거 실스가 봐봐 피가 애매하죠. 살짝 왼쪽으로 무빙을 하면서 타워를 늦게 맞게 해줘. 불치가 나 먹고 이걸 내가 먹으면 돼 보조죠. 이런 느낌 미리 쳐놔. 일단 먹어. 에, 봐봐 피가요. 그러니까 미니언 피가 아이 정도면 내가 미리 쳐야겠다. 지금 여기서 이 미니언을 하나도 안놓치고 먹는 분들 많이 없을 거예요. 근데 이것만 따라하셔도 정말 좋아요. 빼려 줄게요 일단은. 앞라인을 때리세요 여기서 여기까지 괜찮아요 메 한번 날려주시고 상대방이 다이브 오나 볼게요 방금 상대방 브라우미 실수한거 놓치지 마시고 따라갑시다 이게 프리 어요 프리 써로따라갈까 하는데 오케이 유치한 방금 상대방이 살짝 실수한거 노렸죠 그 다음에 여기서 라인을 밀고 갈까 당기고 하까 고민 하셔야 되는 지금 보시면 우리 팀 미니언 이렇게 하, 계속 한 마리 점사 잘하고 대포가 안 노가 있다 그럼 밀고 가야 돼요. 저도 보시면 실수 놓쳐요. 상대방이 실수하는 걸 캐치를 잘해야 티어가 올라갑니다. 브라움이 실수한 거 놓치지 않고 성탄 대친게 컸어요. 라인을무조건 바꿔가셔야 돼요. 왜냐하면 우리 팀 미니언이 이렇게 많을 때 집을 가버리면 어떻게 돼요? 집을 가버리면 안 되죠. 미니언이 많으니까 싸우돼요 와이거는 좀 와이거 좀 변수긴 하네. 비에고가 제기억에는 여기 근처에 있다가 갔던 것 같은데 자가 잠옷 봤나? 일단 여기까지는 뭐 어쩔 수 없는 거고. 나인을왜 메고 가야 되냐면. 라인을 박아놔야 라인 다시 초기화가 돼요 중간으로 그래서 보통 밀고 가요. 근데 방금처럼 만약에 갱 오는 게 확정이 돼 있었으면요 제가 안 밀고 갔을 거예요. 적당히 밀고 반에 불하면 여기서 뭐 프리징을 한다고 가정했으면 제가 냅뒀을것 같은데 방금 제가 좀 예측을 못했어요. 제가 맵을 잘못 봤을 수도 있는 거라. 여러분들이 만약에 아까 거기서 상황에서 게임을 했으면요 비에고가 만약에 반대였잖아요. 그러면 살리셔도 돼요. 왜냐면 전 비에고가 잠깐 있다가 들렀다가 간 걸로 봐가지고. 근데 만약에 대놓고 비에고가 위에서 저기 다이게 먹었는데 위에서 워이가안 보인다. 그러면 무조건 어이가 아래인 거라서 예측하기 쉬워요. 지금도 라인이 애매하죠. 왜냐면 상대방 쪽으로 밀렸고 이렇게 밀어도 상대방 타워 앞에서 압박하기가 힘들어요. 불리치라서 그러면 이렇게 쭉 미지고 타워 조금 치다가 상대방이 이제 앞으로 치고 나올 때. 아, 빼주시고 미리 빼주셔야 돼요 you c h 이 o s e You c h 이있네 e y 유충 choose. You c 운 o o s e You c h o o s 난 여기서 내려진 맞았으니까 좀더 때려주시고 상대방 와이 위에 확인됐잖아요. 여기서 어떻게 해야 돼요? 다이버를 좀 압박을 주시면 좋아요. 여기까지만 하고 뺄게요. 다음 라인까지 미는 거는 좀 느리니까 이렇게만 해도 충분히 복구가 되죠. 저는 요즘 테 템을 애쉬로 윤탈을 많이 가는데 윤탈 시리즈면 그냥 카라킹 가셔도 돼요 여기서 살짝 이제 징크스가 이렇게 집을 끊고 라인이 빨리 민다 왜냐면 징크스라 저게 또 가능하거든요 가른애들안 되는데 베인 같은 애들은 근데 여기서 라인 프리징을 하면 돼요 봐 제가 방 블리즈 집 가는 거 끊으라 했죠 보통 저티어은집안 끊어요 근데 얘네들이 절 알아가지고 끊어준 것 같은데 왜냐면 여기 프리징을 해버리면 상대방은 또 이거 라인 비고 집 가야 되고 또 비에고가 지금 상대방 집 가는 거를 못 가게 이제 갱까지 좀 끝나는 거죠 됐어요 끝났어요 이러면 괜잖아요 들어와도요. 대고 있어서. 이게 예, 노플이죠. 가주시고 좀 이따 매쏠 거예요. 혹시 제가 보기에 요번에 어획 있을 수도 있어서 됐어요. 이러면그 다음에 블리즈 직가라고 이제 핑 찍고 제가 여기서 라인 프리징 하면 돼요. 왜냐하면 상대방 라인이 지금 더 많잖아요. 이걸 밀면 안 되는 게 하나 더 오니까. 감사합니다. 여기서 보시면 6마리가 녹죠. 이러면 이제 라인이 또 상대방이 불편해지고, 저는 다 먹고 이걸 안 먹어. 아, 이거 풀 빼야겠다. 이거는 제가 방어막이 있어서 브라운 캡피해주시고 이거는 제가 방어막이 있고 좀 있음 불리치고, 솔직히 제가 방금 싸웠던 이유는 징크스 w도 맞을 생각 없었고요. 두 번째로는 브라움이 더 늦게 올줄 알았어요 왜냐면 브라움이 더 늦게 죽었잖아요 그것 때문에 그런 거고 근데 이게 어제보면 스노볼이 굴러간 게 라인 관리가 돼 있었으니까 저희 타워 앞에서 싸우면 제가 안 빼도 되거든요 근데 만약에 제가 여기서 싸웠으면 무조건 빼야 돼요 방어막이 있어도 이게 라인 관리의 중요성이죠 상대방 여기서 해버리니까 제가 뒤로 바로 뺄 수도 있고 끌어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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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미안해 아! <웃음> <웃음> 아니 이게 집을 어차피 안 가면 죽는 거라, 이건 죽어야 될 수밖에 없는 자연스럽게 미니언 차이가 나고 얘보자의끌어 그런 치더 남박게 풀쓸 거예요. 그냥 죠 오, 이거 반응하네. 원래 시한 모인 더 써야 되는데, 일 반응 안할줄 알고 망심했을까 봐쓴 건데, 가버리네. 그 타워 좀 밀게요. 제가 한번 직선 대각선으로 좀 날려주시고, 어이 보이죠? 어이가 유충 가는 것 같아요. 저희는 용을 챙기는 게 좋으니까 타워 욕심을 더 부리는 것보다 다음 라인까지 밀어 놓으면 상대 팀이 제가 집을 가는 동안 라인을 밀어도 타워를 칠 수가 없잖아요. 라인을 밀어놓고 집 갔다가 용 가주시면 될것 같아요. 제가 정비를 한 이유는 타워를 더 때려서 됐지만 용 타이밍 맞춰서 정비하고 좀더 세지면 좋으니까 제가 도와주러 가면 될것 같거든요. 폴이 있으니까 빼라 하죠 폴라 그럼, 이건 아빠 애쉬가 노즈팩이다. 괜찮아요. 이에 위에고 있어서. 이나는 거예요. 근데 뒤에 테리 오면 죽을 수도 있죠. 진 뒤로 뺄 수가 없어서, 아, 네. 뒤로 빼기가 좀 애매한데, 토이가 만약에 테리 타줬으면 제일 좋긴 했는데 안 타주네. 제가 노플이라서 어차피 얘네들이 쪼이면 죽는 거라. 이따 이라인 받을게요. 가끔가다가 이렇게 디테맞을 때가 있어서, 저런데 부시를 이제 렌즈로 먹어주면 좋아요. 여기서 미드를 가는 게 아니라 한 라인 더 밀면 좋아요. 이 라인 하나더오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라인 하나 더 밀고 중간에 원래 보통 14분 전에 아니 13분 이후에 미드 가잖아요. 미드를 가는 이유는 간단하게 바텀에 있으면 제가 텔레포트가 없으니까 합력이 더 어려워서 보통 그렇다고 생각하시면 될것 같아요. 미드가 보통 안 비켜줄 때가 있는데 차라리 안 비켜주면 제가 라인 걸리하는 법도 보여드리면 좋은데 이게 백업 와요 왼쪽에서 상대방 어이이랑 브라운 이러면 이제 보통은 흐이가 바텀을 가는 게 좋아요 제가 저게 가는 거는 안 좋아요 보통 체리 없어서 항상 미드를 먼저 미시고 백업을 가, 가시면 너무 좋아요 지금은 이러는 거 빼고 가주시면 좋아요 내가 얘가 흐이할줄아이모거은데 스킬이 좀 아쉬운데 킬 잡았죠 이거는 유리 있어서 공 쓰는 거보다는 그 지금 썼네요 지금 공 쓰는 건좀 아까워요 어제 잡은 거라 이러고 다시 미드를 가면 좋아요. 미드를 먹어주셨고 상대방 워이 좀 무리했죠. 다채 했네. 미당이 드 오니까 미드라인 밀어놓고 집 가면 좋아요 최대한. 너무 집착은 하지 마세요 상황에 맞게 하는 거라 만약에 상대팀이 너무 빡세게. 이 백업이 있어서 내가 먼저 푸시를 못한다. 그러면 그냥 직가셔도 돼요. 이러고는 지 돈이 너무 많죠. 돈이 너무 많으면 계속 로밍 다니는 것보다 직강이 좋아요. 블리치도 시야 없으니까 시야 채우라고 던지를 주죠. 핑가는 무조건 하나씩 사시면 좋아요. 블리치 강이 좋은데. 리드가 밀리면 안 좋기 때문에 최대한 막아주시고. 정글이 어디 가는지 잘 보세요. 얘가 오른쪽으로 달리면 오리, 그럼 제가 이건 먹어도 돼요 칼날 부리 어차피 칼날 부리가 노는 거라 이런 거는 계속 먹어주시는 게 좋은 게 계속 먹어야 칼날 부리가 계속해서 계속 리젠이 되면서 경험치도 늘어나요 먹을 때 만약에 이걸 먹으면서 여기 미드 미니언을 놓칠 것 같으면 미드 미니언부터 먹어주시는게 좋아요 이런 일자 퀸하든 항상 일자에다가 박아주시면 좋아요 조심조심. 왜못 가죠? 이럴 때 미드를 맺셔야 돼요. 애매하게 봐봐요. 저미 밑으로 지르면 초과살대 쪼이죠. <laughs> 뒤에 아무도 없는데? 왜냐면 뒤에 아무도 없다는 게 제가 좀 사렸던 게방 브라움 있을까봐 사렸는데 브라움 여기까지 맵 보니까 갔잖아요. 그럼 뒤에 백업이 없는 거예요. 그럼 애쉬는 저기서 무조건 저, 저랑 마주치면 안 돼요. 제가 공 쓰면 죽으니까. 브라움 백업 보니까 왼쪽으로 빼면서 무빙. 그 다음에, 용을 만약에 좀 늦게 친다. 치고 있긴 한데, 이거 할만하거든요. 갱플랭크가 지금 빠져서 3대3이 됐거든요. 갱플랭크 탑이 됐었어요. 그 다음에, 아트로스 페로드길만 하죠. 불안, 큐조신. 안 막을 거니까. 맵을 잘 보셔야 돼요. 운영을 하실 때. 이거 한번 빼고 가아내죠준 더. 빼내줄게요. 이러고, 바텀에 원래는, 원래 아트록스가 먹든 그러면 좋은데 아트록 피가 없으니까 제가 먹고 후이 미드 갈아 할게요 왜냐면 미드가 밀리면 안 되니까 제가 이걸 먹은 다음에 미니언 더 먹고 타워까지 밀면 돈도 더 많이 땡기죠 이게 중요해요 원래 같으면 솔랭이면 말안 듣는데 이거 제가 아까 저딴 고양이인데요 이래서 말을 좀잘 듣는 건데 원래 같으면 저 미드가 나갈 거예요 말안 들으면 근데 아는 애들은 막아요 왜냐면 티어가 높을수록 알아서 막겠죠 미드가 항상 안 밀려야 돼요 미드가 왜안 밀리면 좋냐면 시야가 정말 중요하기 때문에 미드를 먼저 밀리면 시야를 상대방이 더 깊게 먹기가 좋아서 안밀리라는 거고요. 상대팀 지금 아래보다 위에 턴더쓸 거예요. 그럼 여기다가 매아무 날려주시고. 그 다음 미드라인이 보시면 여기서 오면요. 상대방도 여기 있다는 거예요. 그제 상대방 1차 나오겠죠? 미드라 항상 먼저 비시고. 아까 보시면 민연이 분당 CS가 안 됐다가 지금 이제 18번에 거의 다 됐죠? 나 비에고가 저거 먹고 있잖아요 비에고 먹고 있을 때 아리 칼라브리 먹어도 돼요 근데 만약에 좀 예민한 정글러들이 먹지 말라고 핑 찍으면 안 먹으셔도 돼요 근데 안 찍으면 먹으셔도 돼요 근데 자기들도 그냥 중간부터는 잘안 먹거든요 이거 다시 미드 미드라인 여기 있으면 이제 여기 있으니까 좀있면 나오겠죠 다시 미시고 시야 있는 쪽으로 팀 왼쪽이 다 쏘여 있으면 나도 왼쪽 무빙하면서 왜냐면 오른쪽으로 무빙하다가 갑자기 한내팀이 나와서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왼쪽으로 몸을 좀 쏠면서 믿어주시고 그다음 백업 공뭐 한번 싸줄게요 따지고 이 뒤쪽으로 왜냐면 뒤쪽에 팀원들이 더 많으니까 뒤쪽으로 못 붙여야 돼요 아 내가 맞아도 좋은 거 같은데 치아가 나못 따라갈 거 같은데 아 근데 이거 내가 좀못 했다 이거 툴통 터트렸어야 되네 툴통 못 털렸네 그다음에 미드라이 오신 거 하나 모이고 팀 저기서 이기고 있으니까 밀어도 될것 같아요 밀고 템 눌러 보면서 텔레포트를 누가 내 뒤에 쓸수 있는지 보고 하대 팀이 나와서 누가 날 죽일 수 있는지 보고 뭐 이기 나왔죠 이제 맵왜 계속 템 눌러야 되냐면 나오는 시간 보면서 어 얘네가 뒤태 쓸수 있나 보고 그것까지 보시고 생각해 주시고 빼주시면 좋고요 다음 템은 무난하게 경계 가야될것같아요음그 다음에 여기서는 좀 있으면 용 사용이니까 용만 좀 기다리면 될것 같아요 아, 이는 어, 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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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 뒤에 브라운이 붙어 있는 브라운 티브이실... 뒤에 백업이 없어서... 워시 거의 공을 저한테 쓸 수도 있어서... 이렇게 주시고 옆에 탑인 거 같아요. 거 봤어? 거 이거고... 할 만하거든... 옆에... 주브고 다가온 표해주시고 토가스 퀴어 생각하는거 어떻게 해주시고 갱프 퀴 빠져서 이러면 안되죠 다시 미드 가세요 애매하게 못 따라가면 제가 또 먹이라 그 다음에 상대팀 텔 많이 빠졌으니까 이대로 탑아가지고탑 밀어주면 되거든요 탑 2차는 되게 돈을 많이 줘가지고 700원 줄 사이드 타워는 2차가 돈을 많이 줘가지고 상당히 이것만 먹어도 맛있어 그 다음에 용보면 될것 같아요 뭐 이대로 쭉 빼면 안되겠네 쭉 빼버려 워이 궁쓸수 있거든요 살짝만 믿을 줄 브라운 공을 브라운 궁? 워이 술통? 스토바아킬 꺼내서 쓰니까 괜찮나요? 이러고 바론 가면 될것 같아요 너, 얘네, 얘네가 나한테 먹을까 이거 <laughs> 바론에 욕먹으면 될지와너나 뺏기는 줄 알았잖아 살짝 깜짝 놀랐어 이러고 막템은 숨춘상? 이러면 보통 이렇게 타워가 다 밀려있을 때는 2차를 밀려있어 2차를 돌려 깎고 최대한 이렇게 오브젝트랑 원쪽에 텔 갖고 있는 사람이 좋고 여태 미드는 이번에 밀리겠다 <laughs> 뭐야 화났어? 와 드디어 화났구나 여기 밀어줄게요 갈 때도 항상 시야 조심하시면서 혼자 있 항상 불씨를의심해봐 돼. 어이구 어이근 조심 안 해도 되 강아지 대라채 강아지가 돼버리네이드좀 봐줄까요? <laughs> 화났다, 브라움. <laughs> 브라움이 화난 거면 진짜 화난 거네. 그러면 음, 분당 CS의 17개까지 생길 수 있는 게임이 됐네요.